안녕하세요. 오늘은 게를 그려볼까 합니다. 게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요. 꽃게, 참게, 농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 밥상에 오르는 어, 낯익은 참게를 그려볼까 해요. 농담을 살려가면서 그려보는 참게 그리기. 참게의 특징이라면 참게의 등껍질이 두텁고 우둘투둘하고 거칠지요. 참게의 특징 중에 엄지 발가락이 있지요. 엄지 발가락은 유난히 억세고 힘이 세서 어떤 물건을 잡으면 놓지 않는다고 해요. 날카로운 참게 발가락. 또다시 그려보는 참게 등껍질, 참게 엄지 발가락을 그려봅니다. 둔탁하고 두텁고 억센 참게. 단원 김홍도 그림에 나오는 참게입니다.
참게와 어울리는 갈대를 그려봤어요. 갈대밭에서 참게들이 무리지어 노니는 모습. 옛날에 참게를 잡으러 가려면 갈대밭으로 갔다고 그래요. 갈대. 참게는 주로 달밤에 나오는데 달밤에 노니는 참게를 한번 그려봤어요. 달을 사실은 화폭이 좀 커가지고 달 그림이 저 위에까지 있는데 여기에서는 달이 달 표현이 좀 그렇죠. 달밤에 참게들이 놀고 있어요. 달밤에 갈대밭에서 놀고 있는 참게들을 그리는데 머그 농담을 살려서 그려본 참게, 게그림, 게 그리기입니다. 사실은 이보다 화면이 더 큰데
어우, 냄새가.
아니, 묵으면 지져 먹으면 되죠.
그죠, 그죠.
예.
어우, 어우,
우와!
화면에는 이렇게
보통 사 등분 하는데,
냄새 한번
작게
어, 제가 좀 들고, 들고
맡아보세요.
잡혔네요.
있을게요. 우와! 여기 지금 신나와. 확 옵니다.
예, 오늘 그 감자탕, 묵은지 감자탕.
예, 감자탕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가마솥에.